커피프린세스 1호점을 오픈했다. 주인은 바로 나, 한순. 카페명에 따라 여자 알바생만 뽑았다. 그런데 요즘 새로 들어온 여자 알바생이 자꾸 눈에 밟힌다. 너무 잘 먹어서 커프 기둥이 뽑혀 나갈 것 같지만
이건 제주도산 당근, 이건 에티오피아 원두.
그래도 꽤나 도움이 된다. 같은 여자지만 자꾸 저 녀석이 신경 쓰인다.
오, 여기 잘 나간다며? 여기 봉골레, 아이씨, 당근 파운드 케이크 하나. 이렇게 맛있는 당근 케이크는 처음이야.
저 손님.
뭐야? 의찬, 이제부터 내 여자해라. 정리해.
말도 안 되는 소리!
매너스, 맥킷, 읏맨!
너 뭐야 이 아!
가만히 보고 있을 거야? 싸울 거야? 야!
A few moments later.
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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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
야!
네가 여자든 외계인이든 당근이든 상관없어. 그냥 네가 좋아. 가보자, 갈 때까지.
사장님, 실은 저 남자예요! 사랑과 카페 경영 모두 성공한 그들은 커피프린세스 128호 나사 우주정거장점을 오픈하며 행복하게 살았다.